삼월 십일일 월요일 한 달란트라도 현명하게 사용하라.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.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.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, 네가 마땅히 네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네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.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오에서 이십칠 절. 큰 재능이 없다고 아무도 슬퍼할 필요가 없다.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는 그분의 영광을 위해 사용할 때 늘어난다. 자기 처지를 한탄하거나 남들 같은 능력과 수준에 못 미친다고 자신의 재능 개발을 게을리하면서 아, 내가 저 사람 같은 재주와 능력이 있다면 주님을 위해 통 크게 헌신할 텐데 라고 말하지 말라. 자기에게 주어진 재능을 지혜롭게 잘 활용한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이다. 교회를 살펴보라. 진짜 일꾼은 몇 사람뿐이다. 대다수는 책임감이 없다. 영혼에 대한 부담도 느끼지 않는다. 의에 주리고 목마르지도 않다. 일이 어려워지면 절대로 나서지 않는다. 그들은 한 달란트만 받은 자이며 그것을 수건에 싸서 세상 속에 묻어버린다. 다시 말해 자신의 모든 영향력을 세상 일에만 사용한다. 이 땅의 것만 좇다가 미래와 영생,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잃어버린다. 무슨 말을 해야, 어떻게 해야 이런 부류의 교인이 하나님에 대한 자신의 의무를 깨달을 수 있을까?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야 한다. 영혼의 부담을 느끼는 한 사람이 있는 곳에 이제는 백 사람이 있어야 한다. 어떻게 해야 사람들을 일깨워서 이미 있는 영향력과 수단을 개발시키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할 수 있을까? 한 달란트 받은 자가 그것을 잘 활용하여 두 배로 불리게 하라. 하나님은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. 리뷰 앤 헤럴드 천팔백칠십팔 년 삼월 십사일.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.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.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, 네가 마땅히 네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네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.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오에서 이십칠 절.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. 북키프로스의 류재경, 김미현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사역 연장을 위한 비자 문제가 원활히 해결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.